요건 이제 저 프리즘 라이브 안 쓰고 그냥 저걸로. 하늘이 너무 막 이제 맑고 이쁘니까 이거를 나 혼자 보기 너무 아까운 거야.
아직 안 됐는데?
근데 떴을 건데 벌써 한 분이 들어왔는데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선글이 끼고 있었더니 진짜 안 보인다.
내가 들었던 거겠지.
뚜뚜뚜뚜.
똥골뱅인데?
동글뱅이? 이쁘게 나온다 하늘, 그지?
이 나야.
응. 야, 유튜브 처음 시작했을 때 딱 눌렀는데 아무도 안 들어오고 딱 한 명만 있을 때 약간 그때 그런 느낌?
응. 응. 그럼 1대1로 대화하는 거지, 유튜브는.
<laughs> 동백님은 딱 기다렸다는 듯이 있다가 딱 들어오셔. 그럴 줄 알았어. 나 안 킬 줄 알았어, 내가. 이러면서 쌤이 안 키고 갈 리가 없지 이러고.
어쩐지 여태 조용하다 했어. 이렇게.
쌤이 안 키고 갈 리가 없는데 이러고.
음.
아니, 안 키고 가려고 했더니 안 켰잖아. 근데 하늘을 보니까 이건 안 킬 수가 없어.
그거 아니야? 개가 똥을 끝낸다 그래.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이 하늘을 나 혼자 보기가 너무 아까운 거야.
하늘이 예술이라고요?
수진바라기님 3번을 벌써 3번을 찍었어요?
내가 1번이었어.
1번.
1번, 2번.
동백님이 2번이었네.
내가.
3번, 지금 4번, 5번, 10분이 계시는데 이우리님 어서 오세요. 운전 뭐 조심하고 말고 할 것도 없고 차가 너무 안 밀려서 오늘은 시원하게 오나 보다 했더니 아까 거기 어디지?
안녕하세요.
무슨 구암동산?
응.
거기서 좀 많이 막혔는데 이제 다 뚫은 것 같아요. 여기서부터 가평은 뭐 천천히 걸어가도, 아, 걸어가는 건 좀 그렇다.
하고.
거의 다 온 거나 다름없으니까
물망초님, 수진메라기님, 이유리님, 물망초님, 동백님, 어서오세요.
다 왔어요. 다 와서 이 파란 하늘만 좀 보여드리고 자라섬 도착하면 바로 즉시 끄고 이제 세팅해야 되니까 오늘은 굉장히 짧게, 예, 그러니까 여러분들, 예, 구독, 아니, 저 구독이란다. 좋아요 까먹지 말고 <laughs> 바로바로 눌러주세요.
진짜 하늘 너무 이쁘게 나오네.
이쁘게 나온 게 아니라 오늘 하늘이 이뻐.
늘봄님 어서 오십시오.
저놈의 저 전봇대들만 없으면 좀 참 좋겠는데.
자, 여러분 우리 조금 이따 쉬시오.
이따가 4시에 낭만 콘서트 홍보 겸 해서 겸사겸사 방송 킨 거예요. 파란 하늘 좀 보시다가 좀 쉬시고. 아, 박정수 총무님 금방 따라갈게요. 차 저기 뭐야, 그 화도에서 나와서 구암동산 있는 쪽에 잠깐 밀려요.
정부님 어서 오세요.
거기 왜냐면 세 개의 도로가 하나로 뭉쳐지는 지점이라서 거기 잠깐 밀리고 그리고 그냥 바로 뻥 뚫립니다. 조급하게 오지 마시고요. 천천히.
총무님 어디서 오시는 건데요? 근데?
어디서 오냐고?
응.
구라파.
<laughs> 시내는 안 막힐까, 지금? 시내는 모르겠어요. 저희 시내 올 때는,
시내 뭐 차가 있겠어?
저희는 외곽 타고 집에서 오는 길이었어갖고 하나도 안 밀리고 왔거든요. 아, 용산.
아, 청춘열차. 아, 그건 청춘만 타는 거 아니야?
열차 타고 오면 딱이야.
<laughs>
<laughs> 청춘이잖아, 지금 28 청춘. 아, 용산에서 타면 한 번에 오면 돼, 진짜.
그렇지.
아, GTX.
한 번에 와. 그것도 에어컨 빵빵 나오는 데서 시원하게.
그러니까. 딱 좋네요. 그렇게 오시면.
산티비님 어서 오세요.
산티비님. 아, 봉화도 지금 하늘이 이쁘구나.
잠깐만. 여기다 차 잠깐 세우고 이거 이 화면 자꾸 흔들려서 안 되겠어. 유리창에다 딱 붙여갖고 가야지.
네, 그렇죠.
가평에서 택시 타고 들어올 만한 거리는 아니긴 한데 그래도 뭐 걸어오는 거 오늘 날씨 더우니까.
아니야. 그래도, 그러니까 택시 타고 오세요.
예.
그러면 얼마 안 나와요. 그게 제일 편해요.
됐다.
걸어오는 거는 조금 더 있다가, 가을 때쯤에.
이러면 안 흔들릴 거야. 안 흔들린다. 유리창에 쫙 붙여버렸더니. 걸렸다. 아, 여기는 지금 청평 바로 저 청평 직전이죠. 청평댐 가기 바로 직전이니까.
커브 구간입니다.
뭐요? 저 제빵도 저기는 비싸.
저기? 저 마늘빵 전에 누가 사갖고 왔었는데 맛있더라.
아, 그래? 마늘빵은 대충 아무 데서나 사도 맛있지 않니?
마늘빵 맛있어.
전방에 커브 구간입니다.
다 같이 먹어야 된다나. 마늘 냄새 나니까. 수진마라기님 감사합니다. 오늘 공연도 해주셔서요. 이따가 놀러 오실 거 아니에요?
폭염주의보라고는 하지만 이제 뭐 입추가 지났고 지금의 폭염과 열흘 전의 폭염은 좀 달라요. 습도가 그렇게 많지 않고 그래서 그냥 버틸만 견딜만 그러니까 이제 에어컨 없이 선풍기로 견딜 수 있는 폭염인 거예요.
약 500m 전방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
지금 가을의 폭염은. 여름에는 습도가 있으니까 이제 에어컨이 돌아가야 되겠지.
봉화도 뜨겁구나.
봉화 뜨겁지. 그 봉화가 뭐 하는 데인 줄 알아 너?
뭐요?
불 피는 데 아니야. 봉화대, 봉수대.
약 300m 전방에
그러니까 뜨겁지.
어우 추워.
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
뻥 뚫렸습니다. 아, 나 목소리가 올라. 계속 가라앉지.
오늘은 그냥 하늘을 감상하시라고.
가을 하늘 맞아요. 하늘이 높아요. 구름이 높고 구름이 선명하고.
감사합니다. 에어컨 감기. 요즘 저 막 너무 열이 나가고 죽겠어요. 뭔 소리냐고요? 제가 이렇게 하는 거야, 입술. 부르부르부르부르.
타샤님이 안 보이신다고? 아, 타샤님 또 요즘 최근 또 그 어르신 때문에 조금 좀 중간중간에 이렇게 바쁘세요. 네, 근데 좀 있으면 오실 거예요. 어디선가 누군가가 어디선가인가? 어디선가 누군가
누군가의
무슨 일이 생기면 나타나요. 짜짜짜짜짜짜 타타타타타타샤 하면서 나타나죠.
<laughs> 너무 괜찮은데? 타타타타타타션 엄청난 기운이 그거잖아.
예, 아니, 아프시지 않으세요. <laughs>
틀림없이 틀림없이 생겨난다.
타타타타타타타 타잔 이러고. <laughs>
타타타타 오 해야지. 타타타타타 타샤 오 타샤.
누구야 이러고 나타나죠.
그 아니지? 이거 아니야? 맞지?
<laughs>
내가 더 비슷하지. 타타타샤.
아, 하늘 진짜 너무 이쁘죠?
진짜 괜찮은데?
저 구름이, 이 카메라가 저 구름을 제대로 담아내질 못하네.
여러분 재밌으셨습니까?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. <laughs> 저 원래 그러지 않아요. 저 분위기 있는 여자랍니다. 원래 새침도 떨 줄 알고요. I believe. <laughs>
I believe.
짜짜라짜짜짜짜 짜가짜가짜짜짜.
구름 진짜 오늘 진짜 이쁘다.
동백님 저 텐션이 항상 좋죠. 쫀 쫄래 쫀득 쫀득하니.
전화기 앞에 액정 깨져가지고 부산 가서 깨트려 먹고 와가지고 잘 안 보여.
깨트려 먹고 오고.
<laughs> 내일은 삼성전자 가서 액정 교체해야 돼.
바로 바로 해갖고 와요.
근데 액정이 망가진 게 아니고 액정 바깥에 있는 필름, 그게 깨져가지고, 액정 깨졌으면 또 보험 써가지고 또 견적 엄청 나오는데,
필름 하는 것도
필름도 보험이 되는데 필름만 보험하는 거하고 액정 통째로 하는 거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차이 나니까.
<coughs> 보험 들었으니까 그냥 해주는 거 아니야?
아, 그렇지. 근데 자기 부담금이 있지.
메밀꽃님 어서 오세요.
메밀목을 또, 아직도 뗏문을 하나를 열었네.
하나 열었네.
그럼 뭐 아직은 저기가 많다는 거네.
아, 그러면 점수 총무님 용산 대기 아니시구나. 딴 데서 용산까지 도착한 다음에 거기서 오시는 거였네. 아, 지난번에 어디라고 그랬었더라?
어디선가 언젠가가 유상록이 뜨면은 쩌쩌쩌쩌쩌 점숙하고 나타나는 우리 <laughs> 박점숙.
점 찍고 나타나.
우리 동백님도 몸만 좀 아프지 않으면 어디가 됐든 나타날 거야.
엄, 엄청 그냥 엄청 돌아다니면서 지금 막 그럴 텐데.
지금쯤 집에서 이혼당하고 <laughs> 야, 너 이대희랑 가서 살아 이러면서 <laughs> 이혼당하고 그랬을 거야.
그러니까. <laughs> 그럼 나 어디로 가야 되나?
너 우리 집에서 같이 살아야지 뭐.
아, 웃겨. 나는 하늘이 창렬이 데리고 나갈란다. 그럼.
저 구름이, 오씨.
전에 서울 어디라고 그러셨는데, 우리 점수 총무님. 택시 타고 갈 때.
앞으로는 이제 어디 산다고 말하면 무조건 다 적어놔 이제.
어, 어. <laughs>
그걸 기억을 못 하세요 이러면 또 괜히 또 서운해.
그러니까. 근데 어쩔 수가 없어. 우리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있어갖고.
앞으로는 집 주소까지는 아니래도 동네는 적어놔 이제.
음.
용산역에서 전철 타면은 가평까지 금방 올걸?
용산?
그래도 한 40분은 걸리지 않을까?
아유, 더 걸리시죠. 청량리에서.
그게 ITX가 모든 역을 다 서는 게 아니에요.
응. 알아요. 우리 지난번에 금곡에서 춘천 갈 때, 그때도 한 40분 걸렸어.
비교 온도 상승? 근데 이거 안 돌아가냐 지금?
돌아갔었는데요.
이거 좀 더 꺾어봐.
어, 돌아가는데, 15도인데.
그래?
어,
그럼 지금 이 유리창 온도가 엄청 뜨겁다는 거야.
꽉 눌러봐. 어,
응. 소리님 오셨고요.
26도네. 15, 26도, 15도, 26도, 15도, 26도 왔다 갔다 하는데.
난 안 보여. 줘봐, 내가 볼게. 켜졌네. 됐다. 이게 앞유리가 거의 돋보기거든.
엄청나다는 거지.
해가 비치면 지금 그림자가 해가 이쪽에 있으니까 좀 괜찮을 거야. 아까는 해하고 정면 방향이라서 그런 거고.
일요일의 남자 이대희님. 저는 뭐예요? 그럼 월요일.